자, 저희 15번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선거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얘기를 했죠. 현재 우리나라 선거제도에 대한 내용, 크게 네 가지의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서울시에서 출제가 된 문제고요. 아주 어려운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요. 내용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선거에 선출직 공무원의 임기는 동일하게 4년이래요. 우리나라 국회의원, 그 다음 지방자치단체장, 지방의회 의원은 모두 4년인데요. 유일하게 임기가 5년인 경우가 있죠. 그게 바로 우리나라 대통령. 그래서 대통령만요, 5년 단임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요. 모든 선출직 공무원이 동일하게 4년이라고 설명할 수 없습니다. 2번이에요. 서초구 지방의회 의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기초의회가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희 어제 풀어봤던 14번 문제에서 이야기했죠. 기초의회는요, 소수대표제의 방식, 우리나라 유일하게 중선거구제 소수대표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요. 현재 여러분 보시는 2번이 맞는 표현이 되고요. 3번이에요. 서울시의 지방의회 의원 선거에서는 1인 1표제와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를 병행하고 있어요. 맞아요. 1인 1표제 요거는 지역대표를 뽑는 거고요. 정당 명부식의 비례대표제는 현재 비례대표제를 뽑는 것. 그래서 결국 지방의회 선거에서는 1인 2표, 그러니까 지역선거를 위한 한 표, 비례대표 선거를 위한 한 표를 병행하고 있죠. 그래서 현재 1인 1표제를 전체를 시행한다고 얘기할 수는 없고요. 1인 2표제를 시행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지역대표 하나, 그 다음 정당 명부식의 비례대표 하나 이렇게 선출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1인 1표제를 사용하고 있다고는 얘기할 수 없겠네요. 3번은 그래서 X고요. 4번이에요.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지방자치단체 장의 선거, 대부분의 선거는 현재 우리나라요, 소선거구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선거구제, 다수대표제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맨 처음에 이야기했었던 요거, 기초의회의 중대선거구제 요거 하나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다 소선거구제 다수대표제를 쓰고 있기 때문에요. 요거 X. 여기가 틀린 거네요. 그래서 15번의 정답은 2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선거제도에 대한 건 워낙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내용을 정확하게 아셔야 될 거예요. 자, 저희 15번은 여기까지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